안녕하세요, 정코치입니다. 엊그제까지만 해도 햇살도 따사롭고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알록달록 단풍도 구경할 수 있는 가을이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구일 새벽 기온이 영하 삼 도 뚝 떨어졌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겨울철 러닝 필수 아이템 소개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처럼 달리기에 입문했는데 겨울 달리기는 처음이신 분들이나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꿀팁이 될 영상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데카트론은 등산, 스키, 러닝 등 여러 종류의 다양한 스포츠 용품을 판매하는 매장인데 제품의 질은 좋으면서 가격도 착하기로 유명하죠. 매장에 가서도 러닝이 대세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는데요. 러닝 코너가 가장 넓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고 손님들도 대부분 러닝 용품 쪽에서 쇼핑하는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인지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없는 경우가 많아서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내년에는 조금 더 일찍 준비해야겠습니다. 사람마다 체질이 모두 다르고 추위를 느끼는 감각도 각각 다르기 때문에 각자의 체감 온도에 맞춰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준비 운동을 하고 달리기를 시작하고 잠깐 동안만 참으면 몸은 금세 온기가 돌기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손끝 발끝까지 따뜻해지는 데는 좀 더 긴 시간이 필요해요. 때문에 겨울 러닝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 중 하나는 바로 장갑입니다. 저는 그래서 장갑을 두 개 샀어요. 얇고 편안한 장갑 하나와 기모가 가득 찬 좀 더 두꺼운 장갑. 추울 때에는 두 개를 겹쳐 착용하기로 했습니다. 요 장갑은 아주 쫀득쫀득하고 착 감겨서 불편함이 없어요. 터치도 잘 되고요. 요 장갑은 안에 기모가 아주 두툼하게 들어있어 훨씬 따뜻하고 여기 연결고리가 깜찍하게 달려있어 보관하기에도 용이합니다. 영하 십 도 정도에서는 일단 요 두 개의 장갑으로 버텨볼 생각입니다. 매장에서 볼 때 이 상품이 예뻤는데 사이즈가 없었거든요. 아직 인터넷에는 소량의 재고가 있더라고요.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 마스크인데요. 이 마스크는 스키 코너에 있었고 재질이 좀 도톰합니다. 마스크는 불편하긴 하지만 찬 공기로부터 호흡기를 보호해주는 우리의 건강과 직결된 아주 중요한 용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콧구멍은 뚫려 있고 입 쪽에 구멍이 송송 뚫려 있어서 호흡할 때 불편함이 덜하고 얼굴 중 눈만 빼고는 귀와 턱 밑까지 모두 막아져서 따뜻하고 아주 좋습니다. 손으로 조물조물해서 빨아 널면 금방 마르는 재질이에요. 그리고 목이 추우면 온몸이 좀 추워지는 것 같잖아요. 겨울에 목토시는 무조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길게 나와서 사실 코부터 목 아래까지 덮어 쓰셔도 되지만 달릴 때는 호흡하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목에서만 따뜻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겨울철 러닝에서 양말 선택도 중요한데요. 여러 양말이 있지만 겨울에 연습용으로는 레깅스 위에 반양말이나 니하이 삭스, 무릎 위까지 덮어주는 양말을 신어주면 보온의 역할도 하지만 예쁘기도 해서 즐겨 신는 편인데요. 하지만 그 경주용은 이렇게 압박 양말을 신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십 킬로미터 마라톤까지도 그냥저냥 신던 것을 신어도 큰 무리가 없지만 하프 마라톤부터는 용도에 맞는 전용 제품을 신어야 합니다. 발목과 종아리를 잡아주어 달릴 때 발이 편하고 또 부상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저는 다음 주에도 십 킬로미터 마라톤을 나갈 예정이어서 이번에는 압박 양말을 구입해 보았습니다. 정말 짱짱하게 발목과 종아리를 고정시켜줍니다. 이제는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것들 잠깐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요 헤드셋은 젠하이저 모멘텀 사 제품인데 뜨거운 한여름 빼고는 늘 저의 귀를 지켜준 아이입니다. 노이즈 cancelling도 확실히 좋고 배터리가 굉장히 오래가요. 음질이 좋고 무엇보다도 또 귀마개 역할까지 해줍니다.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요 재질이 오랫동안 착용해도 귀가 아프지 않고 음악도 듣고 따뜻해서 정말 일석이조예요. 다만 이어폰이나 헤드셋을 착용하고 달릴 때 주의할 점은 볼륨을 너무 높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음악에 너무 심취하다 보면 외부 소리 못 듣고 위험한 상황이 세-, 생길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다음은 오클리 러닝 고글입니다. 난 초보 러너인데 고글은 좀 오버 아닌가? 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십 킬로미터 마라톤에서 아침 해를 향해서 한 시간을 달리는 동안 눈이 부셔서 제대로 떠지지도 않고 인상을 찌푸리고 <laughs> 그렇게 달리고 나서 고글은 꼭 사야겠다 싶더라고요. 달릴 때 고정이 잘 되는지, 가벼운지, 또 내 얼굴에 어울리는지, 볼에 닿는지 안 닿는지 착용해 보기 위해서 매장을 직접 찾아가 보았고요. 직원분이 딱 그러시더라고요. 눈이 오랫동안 자외선에 노출되면 백내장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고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었죠. 여러분도 소중한 내 눈을 위해 착용하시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 러닝 벨트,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는 달리는 시간이 거의 일 마치고 저녁에서 밤 사이입니다. 겨울에는 해가 짧아져서 일찍 해가 지고 캄캄해지죠. 그럴 때 사람들이 많은 야외 공간에서 달리기를 하다 보면 보이지 않아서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요. 특히 공원 같은 곳은 자전거도 사람도 많기 때문에 더 위험할 수 있죠. 그럴 때 요 스카치가 있는 옷이라든지 벨트를 꼭 착용해 주는 게 좋습니다. 검정색 옷을 위아래로 입은 경우 정말 잘 안 보이기 쉽거든요. 벨트가 두 종류인데요. 하나는 가늘고 하나는 벨크로 찍찍이에요. 벨크로 백은 덜렁거리지 않고 견고한 장점이 있고, 요 가는 벨트백은 겨울에 두꺼운 겉옷 위에 장착하면 가늘게 허리 라인을 잡아주기 때문에 실루엣 라인도 만들어주고 또 다리도 길어 보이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겨울에는 요 가는 벨트백을 추천합니다. 여성분들은 겨울철에 대부분 레깅스를 많이 입잖아요. 허벅지가 쓸리는 것도 예방해주고 옷에 걸려 넘어지거나 하는 불편함이 없기 때문이죠. 겨울에는 안에 기모가 들어가 있는 레깅스를 고르시고 가끔 너무 추운 날에는 레깅스 두 겹을 입어도 좋을 듯 합니다. 저는 레깅스는 주로 젝시믹스나 안다르에서 구입하는 편인데 가격도 착하고 질도 좋은 편이에요. 스포츠브라 역시 젝스믹스입니다. 여기 저는 요 브라탑에 민트색을 착용했는데 요게 뭐 속에 패드를 따로 넣었다 뺐다 하지 않아도 돼서 굉장히 편안하고 꽉 잡아주는 감이 있어서 좋았고, 또 다른 하나는 요거는 검정색, 흰색 여러 개를 샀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나이키에서 또 예쁜 브라탑을 하나 샀는데 그거는 착용샷이 없네요. 다음번에, 어, 브라탑에 관해서 따로, 어, 아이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의는 평소에 입던 기본 티셔츠에 또 기본 티셔츠 두 겹을 입으셔도 되고 집업 자켓 같은 거 하나 더 입고 바람막이까지 입으면 바람을 차단해 주어 한 영 도까지는 버텨줄 수 있을 것 같고, 좀 더 체감 기온이 낮은 날에는 경량 패딩이나 경량 패딩 조끼를 속에 입어주면 좋겠죠. 무조건 좀 춥다 싶을 정도로 입어야 한다는 점은 꼭 기억해 주세요. 달리기로 금세 온몸의 열기가 전달된답니다. 아무리 추워도 내 러닝 기록은 포기할 수 없죠. 가민 포러너 일육오. 가민 스마트워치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옷을 여러 겹 껴입은 날에는 몸짓이 둔하잖아요. 그럴 땐 집안에서 미리 스트레칭을 마친 후 외부로 나가면서 바로 가볍게 발을 구르면서 느린 달리기로 서서히 몸을 데워주면서 속도를 조금씩 올려주는 러닝을 하시면 좋습니다. 스트래칭 영상을 아직 보지 못하셨다면 상단에 띄워드릴 테니 클릭하세요. 또 한 가지, 겨울 러닝은 체온 유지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갑자기 빠르게 달려서 땀이 났는데 갑자기 멈춰서 걸으면서 땀을 식힌다거나 하면 체온 조절에 실패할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건강을 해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는 달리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일교차로 인해 수증기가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살얼음이 있을 수도 있고 눈에 덮여 길 위에 장애물이 안 보일 수도 있고 여러 변수들이 있는 계절이므로 겨울철에는 달리기 훈련에 관한 욕심보다는 적당한 조깅으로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추위에 굉장히 약하고 수족냉증이 있어서 겨울을 아주 싫어합니다. 겨울에는 모임은 둘째고 그 좋아하는 여행마저도 마다할 정도로 나가는 것을 기피했는데 달리기에 완전히 중독돼 버린 지금 어떻게든 밖에 달리러 나가보겠다고 겨울 아이템을 준비하는 제 모습이 약간 낯설기도 하고 대단한 발전이라고도 생각이 돼요. 아무리 러닝 중독자라 할지라도 추운 겨울에는 문 밖에 나서기까지 고민과 내적 갈등이 정말 많은데요. 그럼에도 몸을 일으켜 밖으로 나가는 순간 나오길 잘했다. 오늘도 한 가지 이뤄냈구나 하고 스스로를 칭찬하게 됩니다. 미리미리 옷을 챙겨두거나 생각해둔다면 운동복을 고민하는 시간을 벌게 돼요.
그리고 고민 없이 그 운동복을 그냥 하나씩 입으면 돼요. 그리고 고민 없이 문 밖으로 나가면 되고요. 참 쉽죠? 춥고 귀찮더라도 정코치와 함께 문을 박차고 밖으로 나가서 달려보아요. 상쾌하고 기분이 정말 좋아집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값진 행위는 자신이 받은 것을 거저 나눠주는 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쉽고 간단하게 이 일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꼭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보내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은 주변의 삶을 보다 즐겁고 행복하게 바꾸는 이 값진 노력에 참여하신 거예요. 영상을 보내는 것이야말로 여러분이 스스로를 도우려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고 삶의 위대한 원칙을 따르는 셈입니다. 최소한 여러분이 감사나 칭찬을 기대하지 않고 선행을 한다면 내면의 기쁨을 맛보게 되고 그렇게 확장된 삶이 여러분의 선행에 대해 포상으로서 여러분에게 부메랑처럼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다음 주에는 밤섬 마라톤 십 킬로미터 부문 후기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